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십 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ài mười 십 과에서는 동등 비교 표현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자, 동등 비교란 무엇인가? 이제 비교급인데 어, A는 B만큼 뭐뭐하다. A는 B처럼 뭐뭐하다. 그래서 이 A와 B 두 가지 대상의 이 동등함의 수준, 이런 것들을 비교하는 것이 동등 비교가 되겠습니다. 자, 베트남어에서 동등 비교에는요, 여기 화면에 보이듯이 bằng이라는 단어, 그다음에 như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bằng과 như 동등 비교인데요. 비교 대상의 동등함, 같음, 비슷함을 나타낸다. 자, 그럼 가장 기본 어순을 볼게요. 동등 비교의 기본 어순. 자, 일단 A라는 대상이 먼저 나오고요. 이 A라는 대상의 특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bằng 혹은 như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가 나오게 됩니다. 이건 해석은 어떻게 하냐? A는 자꾸 뒤에서부터 해석해 주시면 돼요. B만큼 혹은 B처럼 형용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예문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이 침실은 우리 집 거실만큼 넓다. 음, 얼마나 침실이 큰 걸까요? 이 침실은 우리 집 거실만큼 넓다. 자, 우리나라 말에 이 만큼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동등 비교의 베트남어의 bằng이 됩니다. 자, 베트남어 문장 저랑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Phòng ngủ này rộng bằng phòng khách nhà tôi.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Phòng ngủ này rộng bằng phòng khách nhà tôi. 자, 우리 첫 번째 위에서 봤을 때 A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phòng ngủ này가 되겠죠. 자, 무엇은? 이 침실은. 자, 침실이라는 단어는 phòng ngủ라고 하는데요. 요 phòng이라는 단어가 방이라는 뜻이고요. 뒤에 오는 단어 ngủ라는 단어가 잠자다라는 뜻이에요. 잠자는 방이 어디죠? 침실이죠. 자, 뒤에 này는 이제 지시사로 이라는 뜻입니다. 이 침실은 어때요? 특징이 rộng, 넓어요. 넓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넓냐? bằng, 만큼 넓어요. 자, 뭐만큼? B가 나오는데요. Phòng khách nhà tôi. 뒤에서부터 해석할게요. 어, 나의 집의 거실만큼 넓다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거실이라는 단어는 베트남어로 phòng khách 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phòng이라는 단어는 앞에 침실에서 봤던 것처럼 방이라는 뜻이고요. 요 khách 이라는 단어, 음, 이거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khách 은 손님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 손님이 집에 와요. 그럼 어디로 모셔요? 화장실 들어가 계세요. 이런가요? 아니죠. 현관에 계세요. 그런가요? 아니죠. 응접실, 거실로 모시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오는 공간, phòng khách 이 바로 거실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 nhà tôi는 이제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가지고 어, 이 침실은 우리 집 거실만큼 넓다라는 동등 비교 구문을 봤는데요. 우리 동등 비교의 핵심 단어인 bằng 사용돼서 만큼이라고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우리 동등 비교 같은 경우는 bằng 말고 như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어, như를 사용한 예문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Như 같은 경우는 어, 특히 어떤 어, 그 수치화할 수 없는 뭔가 추상적인 그러한 특징을 서로 동등 비교처럼 할 때 뭐처럼 뭐뭐 하다라고 할 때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처럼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그녀는 선녀처럼 아름답지만 거북이처럼 느리다. 자, 우리도 어떤 사람이나 어떤 대상의 특징을 표현하는데 다른 어떤 사물이나 동물이나 어떤 것들을 가져서 그것처럼 뭐뭐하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베트남어로도 그런 표현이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예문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Cô ấy đẹp như tiên, nhưng chậm như rùa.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Cô ấy đẹp như tiên, nhưng chậm như rùa가 되겠습니다. 자, cô ấy, 자, 그 아가씨는 혹은 그녀는 이렇게 되죠. 자, 우리 đẹp 하면 아름답다라는 뜻이죠. 자, 베트남 사람들도 뭔가 이렇게 아름다움에서 특히 여성의 아름다움을 얘기할 때 뭔가 약간 천상계의 미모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선녀라는 단어를 끌어다가 네, 선녀처럼 아름답다라는 표현으로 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아예 한 번에 외워두시면 좋아요. 이런 표현 많이 쓰거든요. Đẹp như tiên, đẹp như tiên으로 외워두시면 좋아요. 자, tiên이 바로 누구냐? 네, 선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선녀. 자, 그래서 그녀는 đẹp như tiên, 선녀처럼 아름답다. 자, 그런데 자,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자, chậm như rùa. 자, 우리도 어떤 이렇게 약간 뭐랄까 좀 행동을 굼뜨게 하고 살짝 느린 분들에게 혹은 거북이 같다라든지 나무늘보 같다든지 그렇게 표현해서 얘기하기도 하죠. 베트남 사람들은 그런 분들에게 거북이라고 합니다. 거북이는 베트남어로 rùa라고 해요. 자, 거북이 베트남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그 동물 중에 하나인데 rùa라는 단어 꼭 알고 계세요. 자, chậm như rùa. 우리 chậm 하면은 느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누구처럼 느리다? 거북이처럼 느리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동등 비교 표현 bằng과 như를 봤는데요. Bằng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말의 만큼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 như 같은 경우는 처럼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 동등 비교 문장이 조금 응용된 살짝 어려워지는 형태를 보게 될 건데요. 같이 한번 배우도록 하죠. 응용 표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등 비교 형태가 꼭 제가 지금 앞에서 설명드린 그 형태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길어지는 형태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 형태로 변환이 가능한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A와 B는 bằng nhau 혹은 như nhau 이렇게 사용될 수가 있어요. 음. 아까 같은 경우는 A가 뭐 한데 뭐처럼 뭐뭐 하다, A가 어떻게 한데 뭐만큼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했었죠. 근데 이 A와 B의 대상을 두 개를 한 번에 và라는 접속사를 해서 주어로 묶는 거예요. 그래서 A와 B는 어떻게 한대 그게 똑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와 B 형용사 혹은 그걸 특징을 나타내는 단어 bằng nhau 혹은 như nhau 이렇게 되고요.
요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서 어떤 동사의 목적어에 대한 동등 비교로 사용하는 구문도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동사가 먼저 오고요. 목적어 자리에 A 바 B가 오고 그 뒤에 bằng nhau, như nhau 라는 식으로 이제 서술이 됩니다. 문장이 조금 길어지겠죠. 자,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예문으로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문으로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자매가 키가 똑같다. 자, 우리 사실은 뭔가를 비교할 때 아, 똑같아, 똑같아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도토리 키재기, 네, 똑같다 이런 표현 많이 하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Hai chị em cao bằng nhau. 자, 우리 주어를 지금 hai chị em으로 했어요. 어, 선생님 위에서는 A 바 B 이렇게 묶으셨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왜 이렇게 됐죠? 네, 뭔가 우리 자매, 형제라는 단어 있죠? 베트남 사람들도 그런 단어를 씁니다. 자, 자매라는 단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텐데요. 베트남어로는 굉장히 쉬워요. 언니라는 단어와 동생이라는 단어를 붙이게 되면 이게 자매라는 뜻이 됩니다. 어, em 같은 경우는 남자도 되고 여자도 되는데요. 그렇죠. 네, 이렇게 되면 요거는 남매도 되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제가 지금 자매를 베트남어로 표현해서 썼어요. 자, 우리 자매면은 사람이 한 명, 두 명이죠. 이럴 때 베트남 사람들이 어떻게 쓰냐? 앞에다가 hai를 붙입니다. 자, 그냥 chị em만 해도 베트남 사람들이 알아들어요. 네, 당연히 알아듣고요. 여러분 그렇게만 배우셨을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실생활에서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이 어떤 자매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앞에 꼭 수치화시키는 걸 좋아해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베트남 사람들이 뭔가를 표현할 때 숫자 관련해서 표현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베트남 사람들이 하는 대로 그대로 해주신다면 실생활의 회화를 그대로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 hai 뭔가 쓸데없는 것 같지만 같이 넣어주시는 게 베트남 사람들과 똑같이 말씀 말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hai chị em. 자, 두 자매가 이런 느낌이에요. 두 자매가 자매 한 명, 그러니까 언니 한 명, 동생 한 명 더하면 둘. 그러니까 두 자매가 이런 느낌이에요. 자, cao bằng nhau. 어, 키가 큰데 똑같이 키가 크다. 똑같이 뭐뭐 한다라는 표현. 먼저 cao 써주시고 뒤에 bằng nhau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나의 어머니는 항상 아들과 딸을 똑같이 대한다 라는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mẹ tôi luôn đối xử con trai và con gái như nhau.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Mẹ tôi luôn đối xử con trai và con gái như nhau. 자, 누가요? Mẹ tôi. 자, 나의 엄마는 luôn 하게 되면 항상 이런 뜻입니다. 항상. 자, đối xử. 자, 이 단어 정말 중요한데요. 어, 사실은 초급 수준에서는 많이 안 나오는 단어긴 해요. 자, 그런데 뭔가 사람 간의 관계를 표현할 때는 항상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급 수준이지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Đối xử 하면 대하다라는 뜻이에요. 대하다, 대우하다. 예를 들면 관광객들한테 되게 친절하게 대한다 이런 표현 정말 많이 쓰겠죠. 네, 이런 표현도 바로 đối xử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엄마는 항상 대우해요. 자, con trai 아들을 대우하고 그리고 누구를? Con gái 아, 어, 딸을 대우하죠. 자, 대우를 하는데 어떻게 해요? Như nhau, như nhau. 자, 이렇게 되면 서로 그런 거 똑같이, 네, 똑같이 뭐뭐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어머니는 항상 아들과 딸을 똑같이 대해요. 자, 이 말은 어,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대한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동등 비교의 기본형과 형태 변화형을 봤는데요. 우리 실생활에 근접한 우리 회화 표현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회화는 조금 특별해요. 자, 이번 회화는 어, 부부간의 대화를 담았어요. 네, 부부간의 대화. 자, 우리 베트남어 같은 경우는 부부간의 호칭이 anh em으로 주로 씁니다. 어, anh em 하면 오빠 동생이잖아요. 부부가 됐는데 그렇게 쓰나요? 네, 그렇게 씁니다. 어, 그러면 만약에 부인이 연상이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그렇게 씁니다. 그래서 뭔가 이 anh em이라는 말은 여기서는 오빠 동생이라는 게 아니라 부부간의 약간 여보, 당신 이런 느낌으로 쓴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좀 재밌는 게 있는데요. 드라마 같은 거 보다가 이제 부부가 이렇게 서로 사랑하다가 싸우잖아요. 그럼 호칭부터 바뀌어요. 너, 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조금 호칭이 anh em에서 다른 걸로 바뀌게 됩니다. 뭐 옹이라든지 바라든지 네, 그런 걸로 또 재밌게 관계 변화를 볼 수 있거든요. 자, 어쨌든 오늘 이제 부부간에 대한데요. 호칭은 anh em으로 할 거예요. 자, 읽어보자. Thế em thích cái nào hơn? Thế em thích cái nào hơn? Em lựa chọn một trong hai đi. Em lựa chọn một trong hai đi. Em thích cái này và cái kia như nhau. Em thích cái này và cái kia như nhau. 마지막 문장. Anh mua cho em cả hai nhé. Sinh nhật em mà. Anh mua cho em cả hai nhé. Sinh nhật em mà. 네, 좋습니다. 자, 이런 대화 여러분 집에서도 꼭 한번 특히 부부간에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자, 베트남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이런 표현. 자, 보도록 할게요. Thế em thích cái nào hơn? 자, 그러면 em thích cái nào hơn. 자, 여기서 em이라는 거는 우리 지금 남편이 아내를 부르는 호칭으로 사용이 됐죠. 여보는 당신은 thích 좋아. 자, cái nào. 자, 어떤 것이 더 좋아? 자, 우리 hern이라는 단어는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건데요. hern은 우등 비교예요. 그래서 보다 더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thích이랑 지금 같이 이렇게 쓰여가지고 뭐가 더 좋아? 이런 표현이에요. 자, 우리 이런 표현 많이 쓰겠죠. 이거 이렇게 A랑 B랑 있는데 뭐가 더 좋아? 이런 표현. 네, 베트남어로 어, thích cái nào hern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한다? Thích cái nào hơn. 어떤 게 더 좋아? Em lựa chọn một trong hai đi. Em lựa chọn một trong hai đi. 자, 우리 lựa chọn 하면은 선택하다라는 뜻이에요. 선택하다. 좀 만약에 어려우시면 lựa를 빼고 chọn만 써도 비슷한 뜻이에요. chọn만 하게 되면 고르다라는 뜻입니다. lựa chọn이나 chọn이나 같은 뜻이에요. 자, 골라요. Một trong hai đi. 자, 우리 두 개가 있어요. 그럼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겠죠. 자, 그런 표현. Một trong hai, một trong hai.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문장은 좀 이렇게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좀 재밌는 상황에 삼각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남자를 할 건지 저 남자를 할 건지 골라! 제발 고르라고! 더 이상 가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충고를 해주잖아요, 친구한테. 그럴 때 제일 많이 나오는 대사 중에 하나예요. 네. 자, 어차피 뭐 물건 고를 때도 당연히 쓸 수 있고요. 자, em lựa chọn một trong hai đi. 문장 끝에 di는 명령문을 만들었죠. 그래서 둘 중 하나 선택해요. 요건 어떤 게 좋아요? 둘 중 하나 골라요. 음. 자, 그러니까 em thích cái này và cái kia như nhau. 자, 이런 거 정말 고민될 때 있죠. A랑 B 두 개 골라야 되는데 둘 다 너무 좋아. 두 개 다 사고 싶어. 이런 표현을 할 때 동등 비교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thích cái này và cái kia. 아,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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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랑 좋은데 어떻게 좋아요? Như nhau. 똑같이 좋아요. 음. 저는 이거랑 저거랑 똑같이 좋아요. 자, 저는 지금 존댓말로 하긴 했는데 일단 부부간이니까 반말로 해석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서 지금 em이라는 주어를 썼죠? 네, 부부 사이에서 관계니까 일 인칭도 em이라고 썼어요. 자, anh mua cho em cả hai nhé. 아, 네, 재미있는 <laughs> 결론이 나오네요. 자, 여보는 mua cho em, 저에게 사주세요. mua cho 사람 하면은 누구에게 사주다. 자, 우리 둘 다라는 표현 베트남어로 cả hai라고 합니다. 간단하죠? 우리 hai, 이, 숫자 이 앞에다가 cả를 붙여주시면 돼요. 이 cả는 전체, 전부 이런 뜻입니다. 네, cả hai 하면 둘 다, 두 개 다 전체로. 음, cả hai 두 개 다 사줘요, 여보. 자, 결론. 네, <laughs> Sinh nhật em mà. 자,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말하는 표현 알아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떤 사람에게 이 상황을 강조하고 싶을 때 정말 간단하게 하는 표현은 단어 뒤에다가 문장 끝에 마만 붙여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sinh nhật em, 저의 생일, 나의 생일 뒤에다가 mà 하면은 나의 생일이잖아 라는 표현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네. 자, 그래서 내가 뭔가 강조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임팩트 있는 표현, 명사 뒤에 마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아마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우리 남편은 사랑하는 아내에게 네, 두 개를 다 <laughs> 사줬을 것 같은데 결론이 좀 궁금해지네요. 자, 그래서 오늘의 회화 동등 비교를 사용해서 재밌게 봤고요. 우리 오늘의 퀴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퀴즈 잘 풀어보셨나요? 자, 아무래도 이제 비교급 파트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너무 좀 어려운 것 같다. 실생활에서 비교급 실제로 많이 쓰나? 네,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실제로 비교급은 어, 뭔가에 대한 표현을 할 때 이거만큼 뭐뭐하다. 그래서 약간 그거의 정당성이라든지 나의 느낌을 표현하는데 비교급은 정말 많이 쓰여요. 네, 그래서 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있게 재미있게 봐주세요. 자, 오늘은 재미있는 거를 제가 가져오느라 뭔가 현실성이 조금 약간 떨어지는 예문을 가져오긴 했어요. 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서 엥? 이게 말이 돼? 아마 특히 하노이에서 여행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느끼셨을 텐데 이거는 예문을 위한 예문입니다. 사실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자, 보도록 할게요. 다음 보기에 두 문장을 올바르게 비교급으로 만든 문장을 고르세요. 지금 여기 두 문장이 있어요. 요거를 우리가 비교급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올바르게 만드는 문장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Hồ Gươm sâu hai mét.
자, 우리 호금 아시는 분 계신가요? 다른 이름으로는 호환기엠이라고 해요. 자, 하노이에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이 호수 안 갔다 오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여행자 거리 중심에 떡하니 있거든요. 네, 뭐 전설도 있고요. 거북이 관련해서. 네, 그럼 다음 기회에 제가 말할 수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자, 검호수 혹은 황검호수라고 부르는 호수입니다. 자, 이 호금, 이 호수 이름이기 때문에 여기 대문자로 썼어요. 자, 검호수는 이 미터로 깊다. 음, 깊이가 이 미터다. 자, 베트남어로 깊이가 어떻다, 키가 어떻다 이런 표현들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형용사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그거에 해당하는 수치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깊이가 이 미터다 이렇게 표현하죠. 베트남 사람들은 어, 이 호수는 깊은데 이 미터로 깊다. 이 말이 바로 깊이가 이 미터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Hồ Tây cũng sâu hai mét. 자, 여기서 다들 갸우뚱? 이게 말이 돼? 이렇게 하실 텐데, 자, 우리 하노이 가면 서호가 있죠. 그래서 베트남어로 Hồ Tâi라고 하는데, 이제 하노이에서 가장 큰 호수이면서 굉장히 깊은 호수죠. 가면은 이제 우리 새우빵이라고 해서 명물 요리도 있는데요. 네. 자, 두 호수는 실제로 규모랑 깊이가 차이가 있지만 이 문제는 문제를 위한 문제이므로 네, 넓은 마음으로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 Hồ Tây cũng sâu hai mét. 이 서호도 떠이 호수도 역시 깊다. 깊이가 이 미터다라는 표현이죠. 자, 그러면 지금 두 호수의 깊이가 이 미터로 같아요. 자, 뭘 떠올려 주시면 되죠? 오늘 우리가 배운 동등 비교 표현을 떠올려 주시면 되죠. 자, 일 번 보도록 할게요. Hồ Gươm không sâu bằng Hồ Tây. 음, 어, 방이 있으니까 동등 비교인데, 자, 이 콩을 잘 봐주셔야 되죠. 자, 우리 검호수는 깊지 않아요 라고 되어 있네요. 깊지 않아요. 자, 뭐만큼? 서호만큼은 깊지 않아요. 예문을 보니까 두 개 지금 깊이가 이 미터로 똑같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네, 옳은 문장이 아니게 되겠습니다. 자, 이 번. Hồ Gươm sâu hai mét, nhưng hồ Tây thì không sâu. 음흠. 자, 우리 검호수는 이 미터로 깊어요. 하지만 서호는, 자, thì 여기 보이시죠? 음. 주어 뒤에 오는 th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끊어가면서 좀 강조하는 느낌? 특히 A와 B의 대상에 대해서 각자의 특징이나 어떤 서술을 할 때 A는 이렇고 B는 이렇고 할 때 우리나라 말의 그 은, 는 이렇게 강조하잖아요. 그런 게 베트남어의 주어 뒤에 오는 T의 역할입니다. 요거는 생략하셔도 돼요. 네, 생략해도 됩니다. 써셔도 돼요. 자, 우리 검호수는 이 미터로 깊은데 서호는요, 안 깊어요. 음? <laughs> 네, 이 문장하고는 같은 뜻이 아니게, 아니죠. 자, 그러면은 이 번도 아니고 답은 삼 번이 될 텐데 삼 번이 왜 맞는지 볼게요. Hồ Gươm và Hồ Tây sâu bằng nhau. 어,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만들고 싶은 문장이었네요. 자, 검호수와 서호는, 검호수와 떠이호수는 깊은 게 bằng nhau, 똑같이 깊어요 라는 표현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둘 다 이 미터라고 했으니까 깊이가 똑같아요. 똑같이 깊어요 라는 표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동등 비교 bằng이랑 như 배웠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통해서 확실하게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동등 비교라는 거는 어떤 대상이 서로 똑같다, 비슷하다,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럴 때 베트남어에서는 bằng과 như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합니다.
자, 이럴 때 이제 가장 기본 어순은 A는 형용사하다, 그 다음에 bằng 혹은 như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B 대상을 가져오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너무 쉽고, 자, 이거를 갖다가 응용하는 동등 비교의 형태 변화 표현이 있어요. 자, 그거를 보게 되면 여러 가지 형태로 변화가 가능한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A와 B는 어떻게 한대 bằng nhau, như nhau 해서 똑같이 뭐뭐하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이 비교하는 대상이 여기서는 지금 목적어로 들어간 경우. 사실은 이 구문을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씁니다. 정말 많이 써요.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A와 B를 넣어주시고 그 뒤에 bằng nhau 혹은 như nhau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사실은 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하세요. 쉽잖아요. 근데 이 두 번째가 사실은 어렵거든요. 근데 또 이 두 번째를 베트남 사람들이 또 많이 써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응용 표현을 조금 확실하게 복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등 비교에 이어서 우등 비교, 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